야훼를 두려워하여 섬기는 것이 생명의 샘이라. 잠언 10장. 솔로몬의 잠언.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기쁨이요 어리석은 아들은 어미의 근심이다. 나쁜 일로 모은 재산은 헛것이 되지만 바르게 살면 죽을 자리에서도 빠져나간다. 야훼께서 착한 사람은 굶기지 않으시지만 나쁜 사람의 밥그릇은 깨버리신다. 손이 게으른 사람은 가난해지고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재산을 모은다. 지각 있는 아들은 가을에 거두어들이고 집안 망신시키는 아들은 가을철에 낮잠만 잔다. 착한 사람의 머리에는 복이 내리지만 나쁜 사람의 입에는 독이 서린다. 착한 사람은 칭송을 받으며 기억되지만 나쁜 사람은 더러운 이름을 남긴다. 지혜로운 사람은 훈계를 받아들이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부질없이 지껄이다가 망한다. 정직하게 살면 그의 길이 안전하지만 비뚤게 살면 곧 드러나고야 만다. 눈을 흘기면 서로 사이가 벌어지고 터놓고 책망하면 화평을 이룬다. 착한 사람의 입은 생명의 샘이 되지만 나쁜 사람의 입은 독을 머금는다. 미움은 말썽을 일으키고 사랑은 온갖 허물을 덮어준다. 슬기로운 사람 입에서는 지혜가 나오고 미련한 사람 등에는 채찍이 떨어진다. 지혜로운 사람은 지식을 소중히 간직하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입만 놀리다가 멸망을 불러들인다. 부자의 재산은 그의 요새가 되지만 빈궁한 사람은 가난으로 망한다. 착한 사람은 복된 삶을 상급으로 받지만 나쁜 사람은 죄밖에 받을 것이 없다. 교훈을 지키면 복된 길에 들어서고 꾸지람을 물리치면 길을 잘못 들어선다. 거짓말하는 입에는 미움이 숨어 있다. 험담을 일삼는 사람은 바보다. 말이 많으면 실수하게 마련, 지각 있는 사람은 입에 재갈을 물린다. 착한 사람의 혀가 순은이라면 나쁜 사람의 마음속은 쓰레기통이다. 착한 사람의 입술은 많은 사람을 먹여 살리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슬기가 없어 죽는다. 야훼께 복을 받아야 부자가 된다. 애쓴다고 될 일이 아니다.
미련한 사람은 음탕한 짓을 좋아하고 현명한 사람은 슬기를 좋아한다. 나쁜 일을 하면 꺼리던 일이 닥치고 착하게 살면 바라던 것을 받는다. 회오리 바람이 지나갈 때 나쁜 사람은 사라져도 착한 사람의 터전은 길이 서 있다. 게으른 종을 부리는 사람은 이에서 신물이 나고 눈에 연기가 들어간 것 같으리라. 야훼를 두려워하여 섬기면 수명이 길어지고 나쁜 일을 하면 수명이 줄어든다. 착한 사람이 기다리던 것은 날로 잘 되지만 나쁜 사람이 바라던 것은 사라지고 만다. 야훼의 길을 따라 곧게 살면 친히 힘이 되어 주시지만 나쁜 짓을 하면 망하게 하신다. 착하게 살면 언제까지나 흔들리지 않지만 나쁜 일 하고는 땅에서 배겨내지 못한다. 착한 사람의 입은 슬기를 내어도 거짓말을 일삼는 혀는 잘린다. 착한 사람 입술은 반가운 말을 뿌리지만 나쁜 사람의 입은 거짓말만 내뱉는다. 잠언 11장. 야훼께서는 가짜 저울을 역겨워하시고 바른 저울추를 좋아하신다. 잘난 체 하다가는 창피를 당하는 법. 슬기로운 사람은 분수를 차린다. 정직한 사람은 바르게 살아 앞길이 열리지만 사기꾼은 속임수를 쓰다가 제 꾀에 넘어진다. 주의 진노가 터지는 날 그 재산은 아무 쓸모가 없지만 착한 행실은 죽을 자리에서 빠져나오게 해준다. 흠없는 사람은 옳게 살아 앞길이 펴지지만 나쁜 사람은 제 잘못으로 거꾸러진다. 정직한 사람은 의롭게 살아 구원을 받지만 사기꾼은 제 욕심에 얽매인다. 불의하게 살면 기다리던 것도 죽음과 함께 수포로 돌아간다. 허튼 짓을 하면 바라던 것도 물거품이 된다. 착하게 살면 곤경에서도 빠져나오지만 나쁜 일 하다가는 도리어 거기에 빠져든다. 하느님을 저버린 사람은 혀로 이웃을 죽이지만 착한 사람은 기도로 이웃을 살린다. 착한 사람이 잘 되면 마을이 기뻐하고 나쁜 사람이 망하면 환성이 터진다. 올바른 사람의 축복은 마을의 번영을 가져오고 나쁜 사람의 말은 마을을 깨뜨린다. 미련한 사람은 이웃을 모욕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입을 다문다. 입방아를 찧고 다니는 사람은 비밀을 흘리지만 속이 듬직한 사람은 비밀을 지킨다. 지휘자 없는 군대는 패하고 좋은 참모가 많으면 승리한다. 남의 보증을 서면 고생하지만 보증을 꺼리면 안전하다.
어진 여인은 칭송을 받지만 바른 일 싫어하는 여인은 금방석에 앉아 욕을 먹는다. 게으른 사람은 떡그릇 옆에서 굶어 죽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부자 되게 마련이다. 남 사랑하면 제가 사랑받고 남 잡으면 제가 잡힌다. 악인에게 돌아오는 삯은 헛것이지만 정의를 심는 사람에게는 어김없이 상이 돌아온다. 정의를 굳게 지키면 생명에 이르지만 악한 일을 좇으면 죽음을 불러들인다. 마음이 비뚤어진 사람은 야훼께 미움을 사지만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그를 기쁘시게 해드린다. 악한 일하고 죄 안 받는 법 없고 착하게 살고 후손이 망하는 법 없다. 예쁜 여자가 단정하지 못한 것은 돼지코의 금고리다. 착한 사람의 소원은 이루어지지만 나쁜 사람의 바람은 수포로 돌아간다. 인심이 후하면 더욱 부자가 되지만 인색하게 굴면 오히려 궁해진다. 남에게 은덕을 베풀어야 풍부해지고 남을 대접해야 저도 대접을 받는다. 곡식을 내놓지 않으면 욕을 먹고 곡식을 팔아주면 복이 굴러든다. 좋은 일을 애써 찾으면 호감을 사지만 나쁜 일을 좇으면 그것을 되받는다. 돈이 많다고 우쭐대다가는 쓰러지지만 착하게 살면 나뭇잎처럼 피어난다. 제 집 돌보지 않으면 바람만 맞고 어리석은 사람은 슬기로운 사람의 종이 된다. 착한 사람은 생명나무 열매를 맺지만 남 괴롭히는 사람은 생명을 잃는다. 착하게 살면 땅 위에서 상급을 받지만 나쁜 일, 못할 일 하면 벌을 면할 길이 없다. 잠언 12장. 바른 인생길을 알려는 사람은 훈계를 달갑게 받고 미련한 사람은 책망을 싫어한다. 좋은 일 하면 야훼께서 은총을 내리시지만 악한 일을 꾀하면 죄벌을 받는다. 나쁜 일 하면 선자리가 위태롭지만 착하게 살면 뿌리가 흔들리지 않는다. 어진 아내는 남편의 면류관이 되지만 주착 없는 아내는 등뼈 갉아먹는 벌레와 같다. 착한 사람은 바른 일만 생각하고 나쁜 사람은 남 속일 궁리만 한다. 못된 말 하는 것은 자기 피를 보려고 길목을 지키는 격이다. 올곧은 사람은 자기가 한 말로 구원받는다. 나쁜 일 하다가 쓰러지면 끝장이 나지만 착하게 살면 집안이 흥한다. 셈을 잘하면 칭찬을 받지만 생각이 비뚤어지면 멸시를 당한다. 먹을 것 없는 양반보다는 일거리가 있는 상놈이 낫다. 마음이 바른 사람은 가축의 생명도 돌보지만 악한 사람의 뱃속은 잔인하다.
밭 가는 사람은 배불리 먹지만 지각 없는 사람은 헛된 꿈만 좇는다. 악당들의 견고한 망대는 무너져도 착한 사람은 뿌리를 내린다. 못된 사람은 입술을 잘못 놀려 올가미에 걸리지만 착한 사람은 곤경에서 벗어난다. 입을 잘 놀리면 좋은 것을 배불리 먹고 수고하면 그만큼 돌려받는다. 어리석은 사람은 제 잘난 멋에 살고 슬기로운 사람은 충고를 받아들인다. 어리석은 사람은 당장의 노여움을 드러내지만 어진 사람은 모욕을 받아도 덮어둔다. 바른 말 하는 사람은 사실대로 진술하지만 거짓 증인은 하느니 거짓말뿐이다. 함부로 뱉는 말은 비수가 되지만 슬기로운 사람의 혀는 남의 아픔을 낫게 한다. 참말만 하는 입술은 길이 남아나지만 거짓말하는 혀는 눈 깜빡할 사이에 잘린다. 남 해칠 생각을 품으면 제 꾀에 넘어가지만 함께 잘 살기를 꾀하면 즐거움이 돌아온다. 착하게 살면 화를 입지 않지만 나쁜 짓 하면 재앙을 면하지 못한다. 야훼께서는 거짓말하는 입술을 미워하시고 참되게 살아가는 사람을 좋아하신다. 속이 깊은 사람은 알고도 모르는 채 하지만 미련투기는 어리석은 소리를 떠들어댄다. 손이 부지런한 사람은 남을 다스리지만 손이 게으른 사람은 남의 부림을 받는다. 마음에 걱정이 있으면 길을 펴지 못하나 다정한 말 한마디로 그를 기쁘게 할 수 있다. 착한 사람은 재난에서 벗어나지만 악한 사람은 파멸의 길에 끌려 들어간다. 게으른 사냥꾼은 한 마리도 못 잡아 구울 것이 없겠지만 부지런한 사람은 값진 보화를 파낸다. 착하게 살면 생명에 이르고 그릇된 길을 가면 죽음에 이른다.